산재장애급여 마무리되면 회사에서 근재보험 접수해주면 지금까지 요양하며 지출했던 비급여 대부분 돌려받을 수 있나요? 예, 요양하면서 지출했던 비급여, 예, 과실 비율로 해서, 어, 돌려받으시면 됩니다. 근재나 손해배상이나. 그래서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은 근재나, 근재라는 것도 손해배상이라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뭐 비급여 부분 어떻게 처리되는지 말씀을 드리면은, 자, 음, 비급여 병원비가 만약에 정부에서 백만 원이 나왔다. 그러면은 요거에 대해서 근재 청구를 하더라도, 근재 청구 처리를 하더라도 요게 근재가 손해배상이잖아요. 손해배상, 손해배상. 예. 그래서 그 근재 청구하면 손해배상 할 때 첫 번째 이 근재액 산정, 그래서 근재액 산정, 근재, 그래서 요거 큰 청구라고 하지 말고 근재액 산정이 이퀄 손해배상액 산정하고 똑같아요. 예, 그래서 손해배상액은 어떻게 산정해요? 적극적 손해, 소극적 손해, 정신적 손해, 이렇게 해서 산정을 한다 그랬잖아요. 정신적 손해. 그래서 뭐 소극적 손해는 장래 일실 손해, 일실 손해. 내가 그래서 육십오 세까지 벌 수 있는, 어, 육십오 세까지 내가 수-, 어, 수입할 수 있는 그 급여 액수에다가, 어, 곱하기 자기 노동능력 상실률을 곱해서 이렇게 산정을 한다고 했잖아요. 정신적 손해는 위자료고요. 그러면은 그리고 적극적 손해는 병원비라고 했잖아요. 병원비. 그래서 이 병원비 중에, 에, 병원비 중에 뭐 저기 공단에서 부담, 공단에서 요양급여로 처리한 거는 당연히 청구 못 하는데, 내가 이제 병원비 중에서, 어, 본인 부담금이란 게 있고, 본인 부담금이란 게 있고, 비급여라는 게 있어요. 비급여. 요 두 개 모두 뭐예요? 어, 재근로자가 병원에 병원비 명목으로 병원비로 지급한 액수잖아요. 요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돼요? 요거에 대해서는 요 근재액, 소극적, 어, 적극적 손해액에 포함돼서 근재액에도, 어, 산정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적극적 손해액의 경우에는, 어, 내가 비급여 병원비, 뭐, 그 다음에 뭐, 본인 부담금 합해서 백만 원을 썼다고 하더라도 백만 원을 다 받는 게 아니고, 요 손해배상액의 경우에는 자신의 과실 비율만큼 공제를 해야 돼요. 그거를 이제 과실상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산재사고의 경우에는 본인의 과실을 삼십 퍼센트 정도를 봐요. 재근로자의 경우에 그 재근로자의 과실을 삼십 퍼센트 정도 봐요. 그래서 비급여 병원비가 백만 원 정도 썼다. 그럼 이 중에서 내 과실 비율인 삼십 퍼센트를 빼고, 그럼 백만 원에서 삼십 퍼센트인 삼십만 원을 뺀 칠십만 원까지만 청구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당연히 근재 보험회사에서도 비급여 병원비 전액을 주는 게 아니고 뭐 그 사고 경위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대략 칠십 퍼센트 정도만을 비급여 병원비를 지급해 준다. 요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